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빨리 팔렸네.
제 인구 한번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쇼 가는 중.
쇼답단.
나이스. 레이더 떴겠는데 이거 빠질게요.
괜찮아.
고정 봐줘.
나이스.
나이스.
와, 참았다. 아, 못 참겠다.
깜빡 하나야.
Y자에 역각.
직구 까줄게. 왼쪽 하던 거 아니야.
쇼다 쇼다.
쇼다.
오픈 오픈. 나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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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야야야. 실각 실각 실각.
이거 실각 나 필이야.
왼벽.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무나니까 급해가지고 공중에 쏴버리네 그냥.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버드 한번 들어갈게. 아, 들켰어, 들켰어.
빨리 오. 빠져 빠져.
바로 열었네. 사우도
이네스 땐 빠질게요.
네, 인구할게요 이거.
박스 있었다.
수류탄 투척! 들어갈 준비 됐지?
몇 개? 사우도
포가나?
폭 두 개 남아, 이거.
인테크. 아, 머리에서 쇼다포 갈게.
길자 같이 할게요.
네, 하나 둘 고. 위포 왔다.
사우도
나이스.
나이스.
이보, 반.
찢어버려. 정면 대학클 대학클 대학클.
정면 크냐?
나 3기.
왼병 왼병 왼병.
뭐야? 어?
아니, 아, 왼병 뭐야?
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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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다.
나이스.
예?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사우도 까고 뭐 올려갔나 보다.
왼병 뭐예요?
그니까, 왼병 뭐야? <laughs>
아니 존나 위폭이라길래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정면 열었는데 왼벽에 있네. 아, 폭대박 지렸다.
쇼도 한번 열고 있을게요.
나이스.
네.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존나 길게 뜨네. 나이스.
교환했어 교환했어 교환했어. 추락 바로 추락 바로 추락 바로.
바로 이거 하리수 필, 라플.
응, 하나 더 까줄게.
라플 필이야.
라펠 조심, 조심, 조심.
아, 쓰나들었어, 쓰나들었어.
스나 들었다, 스나 들었다.
뽀뽀 까고.
깜빡 깨고, 깜빡 깨고.
컷.
나이스, 피했다.
필단, 필단.
이거 잠시만. 삼박 개구리에 이거 실가 열고 있다.
어, 대박. 삼박 다운이야 삼박 다운.
실가 머리 열고 있어.
박스 박스.
추락, 추락, 추락.
나이스.
뭐야, 어디 가세요?
블루팀 승리.
우리 폭을 개잘 썼네 이렇게 계속 이 판은.
대각 하나는 무조건인데?
존나 애매하게 이쪽 어떤? 형 보여? 뒤에 보여요?
뭐, 어느 정도는요? <laughs> 입만 꽂으면 안 보이긴 해요.
보가나?
녹티포 같다.
밀어줄 듯?
어, 이거.
이게?
인포 피백.
이게?
다이나 다이나.
온거 없어, 온거 없어.
아,
폭돌.
역잡다.
나이스.
움직인다, 움직인다. 왼벽 움직인다. 슛업. 왼벽 빠졌어.
패스, 패스.
패스 반샷 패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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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얘 점순이 필이야. 얘 필, 필.
나이스.
정면 대각으로, 대각으로.
빠졌다. 제가
폭폭폭폭.
아, 씨. 폭 안 까네?
얘 폭 있어.
저 인권 중? 저면 여는 사운드.
필이야, P12.
인포 깔려나?
롱폭?
폭 들고 있긴 했어요.
머리폭 조심. 삼박, 삼박.
아, 깜빡이네.
됐다.
어,
이거, 제가 인포 간다, 인포 간다, 인포 간다, 롱폭 간다. 어디 폭, 어디 폭.
바로.
왼벽, 왼벽. 아니.
아, 저게 안 죽어?
1 뭐예요? 이닌자 사운드 아니야? 일단 슈팅은 무조건 했음. 컨디.
아니,
나이스.
저 언제 돌아갔냐 저거?
나이스.
성공.
근데 컨디는
블루팀
<laughs>
아니 이 정도면 진짜 랜선 쓰는 거 아니냐고. 진짜 아까 왼벽은 진짜 이해가 안 되네.
나 이거 핑 까줄게.
녹디 바로,
아, 뭐 할 거야.
바로.
삥까면 격자폭 까고 나갈게 그냥. 두 개 까주라 형. 두 개.
아, 오케이.
두 개, 두 번째 때 격자폭 까.
어, 녹디 먼저 해?
열었다, 열었다, 열었다.
아니면?
딴다.
열었어, 왼벽, 왼벽.
정면클. 하나 더.
나이스.
아, 그거 잡으면 나 먹을 거 없는데? 대각돌, 대각이 딱방.
대항 라플 대항 라플.
대각이 딱방.
직구?
<laughs>
<laughs> 나이스. 라스나?
아, 아, 아.
제거 각 옮길게요 오른쪽.
이거 그냥 머리 뛸래요? 제가 뛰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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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사운드 세 개 했어, 둘 다 닌자.
바로 원점 따라가.
하나, 둘, 셋.
왔다, 자 왔다, 자 왔다, 자 왔다. 인벼, 인벼, 인벼.
왼벽. 그대로.
나이스.
왼벽 개 좋아하네 씨.
나이스.
빠졌는데?
블루팀 승리.
아니 근데 격자폭 넣으려는데 갑자기 걔가 픽 쓸어서 씨발.
그치. 격자 보고 있던데요, 뒤돌아서? 실각에서? 안 잡을 수 없었어요, 이건.
대박 조심.
정면 클.
폭갑. 대박크. 컨디.
인라플. 인라플
나이스.
나이스.
폭 빠지겠다. 좀 빼볼게요.
알갈.
쇼니.
지금 이 폭 하나 까고 쇼 레이더 떴다. 쇼. 폭 하나 까고.
계속 사운드 내주실래요? 저 갈게요 그냥.
설대 피반. 이거 꼴등 설대 피반.
쫀득이 쫀득이 하나, 쫀득이 하나. 상건디 상건디.
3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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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mm.
3mm, 3mm. 아,
아, 내가 가렸나?
까비, 까비.
또 슐라인 라인이었어.
빠졌어, 빠졌어. 어, 뭐야, 다시 3mm. 아이고.
알갈? 3미 빠진 거 몰라요. 컨디 다 꺼보는 중.
네. 롱폭 픽이다.
삐다, 삐다.
근데 저거 왜 빨리 터진 느낌이냐? 존나 씨발 다이너 효과인데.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정면 칼. 아, 나이스. 오, 뭐야.
와, 뭐야?
귀엽다.
시가 걸렸구나.
이거 뭐예요?
뭐예요? 나간 거?
이거 뭐예요?
뭐야, 실각 올리게 2명 죽네.
아니야, 길게 가는데? 그냥 길게 가는데?
그냥 길게 같은데 저게 죽은 거야.
길게 오, 작업 가는데?
말안 되네.
응.